안녕하세요. 스마트 중개사 금종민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평촌 스마트베이 지식산업센터 매물번호 칠백칠십팔 번입니다. 이 사무실은 공급 칠십일 평, 전용 삼십육 평 규모로 무려 삼 면 발코니 확장 오십일 평이 더해져 탁 트인 개방감을 자랑합니다. 탑층인 이십일 층에 위치해 삼 면 창을 통해 들어오는 풍부한 채광과 시원한 전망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자, 임대 조건은 보증금 삼천만 원, 월세 삼백만 원, 관리비 평당 오천 원이며 현재 바로 입주 가능해 빠른 사업 전개가 가능합니다. 주차 공간도 넉넉한데요. 건물 전체 삼백삼십이, 대규모 중 전용 네 대를 사용할 수 있어 임직원과 방문객 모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실내는 이미 풀 인테리어가 마감돼 있어 별도의 공사 비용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외부 파사드와 유리 자동문, 바닥과 도색 마감, LED 조명, 붙박이장과 수납장까지 갖춰져 있어 깔끔하고 실용적인 사무 환경을 제공합니다. 룸 두 개와 창고, 탕비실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업무 스타일에 맞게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삼 미터 층고와 천정형 시스템 냉난방으로 쾌적한 근무 환경이 보장되며 전력은 이십육 킬로와트까지 확보되어 있어 전기 사용량이 많은 기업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. 자, 승용, 화물, 비상용, 엘리베이터가 모두 설치되어 있어 사무실 운영뿐 아니라 물류 이동도 편리합니다. 무엇보다 사 호선 평촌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입지 장점까지 더해져 직원들의 출퇴근은 물론 거래처 접근성에서도 뛰어난 가치를 갖추고 있습니다. 새로운 사무실을 찾고 계시다면 탁 트인 전망과 넓은 확장 공간, 그리고 합리적인 조건을 모두 갖춘 평촌 스마트베이 이십일 층 오피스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제 상담이나 현장 방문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제 스마트 중개사 금종민 대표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맞춤 현장 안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준비된 공간, 바로 이곳 평촌 스마트베이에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